에이, 이런 나쁜 놈들은 누가 좀 안 잡아가나? 아, 또 이 밤중에. 아, 더는 못 참아.
야! 너가 이제 술래야!
아,
아저씨 누구세요?
어, 혹시 집에 어른들 안 계시니?
어, 맞다. 아빠가 모르는 사람한테 문 열어주지 말랬는데?
그, 혹시 밤에 뛰지 말라고는 안 하셨니? 아,
뭐야?
안녕하세요. 그 밤인데 너무 소란스러워서요.
뭐가 시끄러워? 우리 집이 그랬다는 증거 있어? 어?
아니, 그게... 으, 아이, 죄, 죄송했습니다. 아, 내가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진짜! 아, 어떡하지? 너무 소리를 크게 질렀나? 죄송합니다. 어? 아무도 없잖아. 뭐, 뭐야? 야, 멍멍아. 아, 여기 물건 막 버리고 가면 어떡해. 아, 정말. 뭐야? 이 평화는. 아, 또 왜 이래? 잠깐, 이거 설마. 대박! 설마 이걸로 소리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야? 아, 너무 좋아. 아, 드디어 천국이다.
뭐야?
뭐야? 어우, 지진이야?
지진이야?
쓰레기를 버려야지.
어, 뭐야, 이 집에서 그런 거였어?
거기 너무 시끄럽잖아.
아저씨 코 고는 소...
네? 뭐라고요?
어!
왜 그래요, 다들?
내 귀!
저 총각 목청 왜 저래? 에? 기차와 통을 삶아 먹었나?
누가 입 좀 막아봐요!
헉? 아, 맞다. 소리를 안 켰지? 설마 횟수 제한 있는 거야? 죄송해요. 혹시 제 목소리가 크게 들리나요?
어? 잠깐, 어디서 많이 봤는데? 빈집털이범!
넌 뭐야?
으악! 우와! 제가 도둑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그 리모콘이 세상의 전체 음량을 줄여버렸는데도 내 소리만 평소 그대로라는 거지? 그럼 내 목소리만 몇 배나 크게 들린다는 거잖아. 그렇다면 이 고성방가 히어로 나쁜 녀석들은 용서하지 않겠다! 도둑이야!
아, 죄송해요. 아.
동작 그만! 아, 슈퍼히어로 노릇도 엄청 고독하고 힘들구나. 그냥 평범한 생활로 돌아가고 싶어. 차 마시면서 신문이나 읽던 삶으로.
아, 하도 소리를 질렀더니 목도 다 쉬었네.
너냐, 두목의 원수?
뭐라는 거야?
우리 두목을 감옥에 가두다니 널 용서하지 않겠다!
저리 안 가?
안 들리거든, 안 들리거든.
뭐야?
우리가 설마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왔을까봐 이제 내 영웅 노릇도 끝이다. 이야!
여기 도둑 아저씨들이 있어요.
이야!
으악!
으아! 뭐야, 왜 그래? 으아!
아니, 모두들
꽉 잡아라, 아기들아. 간다!
다들 감사합니다.
뭘, 다들 돕고 사는 거지. 아이, 그리고 전엔 미안했네. <laughs>
저희도 이제 안 뛸게요. 밤에 아저씨 코골이 들으니까 알겠어요. 조용히 할게요. 죄송합니다.
또 너구나? 고마워. 잘 썼어. 나한테는 이제 필요 없어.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법을 알게 됐거든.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